자, 그러면은 미리 크리스마스 코디 대회 지금 시작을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장프로입니다. 예선에서 일단 붙어야 돼요. 잘했다 1번 1을 쳐주시면 되고, 모임 허접인데 너무 막했다, 이상하다 그러면 2번 눌러주시면 탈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 주관도 들어가요. 모임 허접인데 했어도 내 마음에 든다 그러면 제가 예선 올릴 수 있습니다. 한번 같이 예선전 투표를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갑니다. 퓨어즈님이 보내주셨고요. 고양이 보러 갈래? 크리스마스다 보니까 모든 코디 캐릭터가 다 크리스마스 관련 룩이거든요. 해서 잘했다 하면 1번 예선입니다. 1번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다음 갑니다. 30년째 솔크 여친구함. 이분은 저기 코디 대회에서 메랜 여친구하고 있네요. 1.5 안되고 <laughs> 1번 아니면 2번만 하세요. 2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쉽습니다. 2번 끝. 꼴통들님인데 핫걸. 예선 3번. 아쉽지만 탈락. 4번 갑니다. 아에곤 6세. 이름도 정하셨어요. 컨셉 매년 크리스마스 이브마다 꾸준히 헌팅 시도하는 34년차 모습 92년생 잔나비띠 곽동팔씨까지 크리스마스 코디 만들라고 했는데 이렇게 억지로 끼워 맞추시네요. 컨셉 설명으로 크리스마스 이브에 헌팅하는 거다. 그냥 꾸겨 맞추신 것 같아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합격. 트리인간 컨셉입니다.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다 마음에 드나 본데요? 호불호가 없어요 이거? 합격! 자, 다음. 좋아, 오히려 좋아. 이렇게 확고하게 정확하게 투명성 있게 탈락! 고생하셨습니다. 닉네임 어머 야발년. 안녕 오빠들, 크리스마스 날 같이 등산 갈까? 아니 이게 왜 2번이야? 이거 괜찮지 않아요? 재밌는데 재밌는 것도 해야 올라가야죠. 이게 컨셉 특이하잖아. 크리스마스 날 등산 모임, 롬목질, 어머 야발년. 닉네임 좋고 코디 좋고 합격! 제 재량도 한번 좀 쓸게요. 완장질 좀 하겠습니다. 자, 저번 코디 대회 1등 하셨던 분인데 오늘은 내 생일 아멘. 아니 예선도 못 올라간다고요? 1등 하신 분인데? 하하, 이게 참. 다음 컨셉 코디 대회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탈락! 자, 저번에 <laughs> MC더맥스 이수 컨셉이죠. 지난 대회 MVP는 제가 볼 때 이수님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썸네일에 올려드렸죠. 그래서 <laughs> MC더맥스 12월 노래를 부르고 있는 산타 복장을 한 크리스마스 옷을 입은 이수. <laughs> 합격, 탈락, 합격, 합격, 탈락 갑니다. 뒤로 전환, 합격, 통과, 끝. 오케이, 합격, 탈락, 탈락, 컷, 탈락, 컷. 자, 합격. 자, 본선 12명 올라갑니다. 12분 남았는데 3명씩 보실래요? 아니면 2명씩 1대1 배틀로 보실래요? 딱 4그룹 나오잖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1조부터 4조까지 에이스들로 싹 제가 올리겠습니다. 잠깐 대기해보세요. 첫 조 A조 준비 완료됐습니다. 1번, 2번, 3번 중에 선택해주시면 돼요. 자, 본선입니다. 훌쩍님이 두 번째 이거 쓰고 싶다. 예선 통과하면 산타복 훔쳐 입은 공항도둑 이거 쓰고 싶다. 이게 아까 이수하신 분이었거든요. 아, 내가 볼 때는 저기 이수했던 게 나왔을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루돌프 사이에 껴버린 공항도둑입니다. 루돌프가 올라갈 건지 아니면은 공항도둑이 올라갈 건지 세 개 중에 하나만 올라갑니다. 아마 다음 대회는 허밋에 어울리는 코디, 법사에 어울리는 코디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드레스 코드를. 본선 올라가실 분은 1번 오네뜨님 올라갑니다. 아, 1번 오네뜨님 너무 축하드리고요. 자, 2조 들어와라. 문 살살 열고 들어와. 2조 갑니다. 슛. 아에곤 6세 퓨어잼 고구마맛 사탕. 매년 크리스마스 이브마다 꾸준히 헌팅을 시도하는 34년차 모쏠 92년생 잔나비띠 곽동팔씨입니다. <laughs> 투표 좀 눌러주세요. 와, 다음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아, 다음 고르기 힘드네. 자, 5초 볼게요. 아, 이게 좀 마음이 아픈데. 아니, 1번 5%야 지금. 좋습니다. 3번 고구마마 사탕님 올라갑니다. 축하드립니다. 컷. C조 갑니다. 왼쪽부터 1, 2, 3번 함형원님 1번, 어머 야발년 2번, 땀내님 3번. 예, 어머 야발년님은 제가 개인적으로 <laughs> 컨셉이 특이해서 유니크 하잖아. 그래서 제가 올렸는데요. 예쁜 거로 보면은 당연히 1번 아니면 3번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재미로 보면 어머 야발년이고, 전 재밌는 게 올라가도 좋습니다. 님들이 한번 선택해보세요. 일단은 저기 3번 땀내님이 싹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투표 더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아직 7표라서. 오늘 우승할 만하다. 눌러주세요. 야, 1번이, 아니 1번이 올라가고 있어요. 갑자기. 아까 3번 올라가다가 박빙입니다. 10초 봅니다. 야, 본인 거 저기 유튜브 엄마 계정 가져와서 누르고 두 개 누르면 안 됩니다. 뭔 말인지 아시죠? 야, 표가 이렇게 되네요. 1번 함형원님인가요? 축하드립니다. 올라가요, 올라가요, 형원님. 3명 지금 올라갔죠? A, B, C, D조 마지막이네요. 저 신발이 치트키예요? 그래. D조 일단 마지막 갑니다. 자, 1번 부승샹, 2번 지팡이, 3번 삼감독. 부승샹님은 아까 그 마지막 예선 그 하신 분인데 요거 두 번째는 요거 써달라고 하셔가지고 요거 올려드립니다. 투표 받아볼게요. 자, 혈연지연 학연 그런 거 안 돼요. 지금 박빙이에요. 지금 박빙이야 진짜로. 이거 더 받아야 돼요, 투표. 한 명 남을 때까지 가요. 쓱 올라갈 때까지 갈 겁니다. 하하, 박빙이구만. 한번 디테일 좀 보세요. 아, 나는 마음에 드는 게 있긴 한데 내가 내 입으로 또 말하기가 그러네. 박빙이야, 박빙이야. 나도 한 표 하라고? 나도 한 표 할게요. 아, 난 안 되는구나. 전 안 눌리네요, 제가. 투표자는 안 눌리네. 제가 지금 눌러봤는데 안 눌려요.
6초, 5초. 자, 마지막 1초 컷! 와, <laughs> 대박. 야, 부승상님이 올라갑니다. 왜냐면 부승상님이 예선 때 투표가 그 밑에 조그만 거 빨간 거 있죠. 저게 반반 나와가지고 제 재량으로 올린 거였거든요. 와, 이렇게 올라간다고? 아니 근데 이거는 어떤 크리스마스 컨셉일까요? 근데 크리스마스 꼬만지 이게 어떤 컨셉이죠? 이거는? 부승상님 축하드립니다. 찐박빙이었어요. 찐박빙. 약간 크리스마스 컬러로 하신 것 같은데요. 그죠? 고구마맛 사탕 vs 오네트, 트리 vs 루돌프. 디테일 좀 보시고 크리스마스에 정말 어울릴 만한 베스트 코디가 뭘까요? 아, 그거는 모르는 거예요. 그 트리 어떻게 이김, 이건 모르는 겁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자, 똥마카레 vs 까마똥. 자, 마지막 1분 갈게요. 요거 브금 끝날 때까지. 박빙입니다, 지금. 자, 이 브금 끝나기 40초, 35초 남았거든요. 요거 끝날 때까지만 딱 할게요. 요거 이기신 분 결승 갑니다. 아, 그리고 오늘 끝나고 제 마음속 1등은 누구였는지 이제 말씀드릴게요. 와, 이게 보는 눈이 사람들이 다 다르구나. 저는 이분이 무조건일 줄 알았는데 솔직히 얘기해서 아, 스타일이 다른 것 같습니다. 컷! 자, 요렇게 해서 53% 대 47% 1번 고구마맛 사탕님 <laughs> 올라갑니다. 결승 진출! 자, 1번, 2번. 아니, 왜 올리기 전에 투표를 했어요? 함형원님 vs 부승샹님 투표 부탁드립니다. 자, 요거 어떨까요? 1번이 치고 올라가긴 합니다. 바로 1번이 치고 올라가는데 아까처럼 또 이게 바뀔 수도 있어요. 뒤집어질 수도 있고. 조금 더 보겠습니다. 트리 보다가 두 번째 보니 너무 약하다. 아니 뭐 근데 이게 재밌는 걸로 뽑아도 되고 아니면은 디테일한 거 예쁜 걸로 뽑아도 되고. 요거 부금 끝날 때까지 20초 남았어요. 5초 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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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무난한 게 이쁘기도 해. 함형원님 결승 올라갑니다. 결승 갑시다. 자, 오늘 결승입니다. 요거 한번 눌러주세요. 왼쪽 함형원님 1번, 오른쪽 2번. 아, 너무 압도적으로 올라가는데? 아, 결승인데 이렇게 압도적으로 올라간다고요? 아, 결승이에요. 저 트리를 어떻게 이김. 끝발이 있어야 1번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마지막 30초. 와, 안 바뀌네요. 안 바뀝니다. 안 바뀌어. 그냥 쭉쭉 올라갑니다. 자, 해서 미리 크리스마스 오늘 제2회 장프로배 코디 시뮬레이터 대회 우승자는 우리 고구마 마탕님이 가져가십니다.
아까 얘기한 건 뭐였냐면, 아니 저는 이분이 1등 하실 줄 알았어요. 내 마음속 기준 이게 1등이야. 나는 솔직히 이거 디테일 장난 아니지 않아요? 무조건이구나 이게. 전 이거였어요. 근데 안 올라가더라고요 지팡이님이. 이분이 그 지난번 창희의 형님 와이프분. 근데 너무 잘한 것 같은데 이게. 그리고 또 제 머릿속으로 생각했던 결승은 이 두 분이었어요 사실. 이거 평범하고 이쁘잖아. 평범한 게 오래가거든요 원래. 진순이처럼. 요거는 좀 약간 파티룩, 파티 갈 때 항상 일상복으로다가. 그래서 아유 이거 한 집안에서 다 해먹는구나, 일주 이주 다 해먹는구나 생각했는데, 왔다. 잠깐만, 돈 있어? 아 여기 돈 없네? 야 대회 상금이 어디 갔어? 사국으로 일단 드리고. 아니 저기 돈 될걸요? 자 일단 잠깐만, <laughs> 내전 시세 얼마인데? 내가 이렇게 힘들게 해요 항상. 아 지금 내전 얼마야? 팔아도 한 370, 350에도 팔리고.
8천 무이자 대출 언제든 빚 주세요.
<laughs> 무이자 좋긴 해. 내전에다가 200 드릴게요. 이러면은 이득이거든요. 아, 돈도 없는 놈이 이벤트 한다고 이거 참. 자, 이러면 <laughs> 이득이니까 이렇게 <laughs> 가져가세요. 알아서 파세요 좀. 예. 아, 지금 훈지가 되겠냐 지금. 훈지 돈이 앵꼬 났는데 지금 56, 59만원 남았어 지금.